그니까 여기가 삿포로다. 확실히 찬기가 확 느껴진다. 여기 안에 있는데도. 어, 익힘이 나오는데?
눈이 내린다.
삿포로 도착. 여기 치토세 공항 삼 층에 혼 라멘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 열었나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열었으면 먹고 안 열었으면 그냥 바로 오타루로 넘어가는 걸로. 오늘 첫 번째 일정이 오타루입니다.
こちら伝票失礼します。
버터 옥수수 라멘. 이것은 매운 삼겹살 차슈 라멘. 사진 안 찍었는데.
어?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핸드폰 떨어뜨렸어. 이거는 뭐지?
몰라. 너 때문에 국 먼저 먹으란 먹는 거야.
많이 느끼하진 않은데? 음.
버스나 이런 거 있- 있겠지?
이거 내가 걱정하는 거는 오타루까지는 갈 수 있어. 패스 끄는 거를 못 쓸까봐 걱정인 거야, 나는. 그러니까 그런 불상사가 생길까봐. 진짜 아까 거기서 먹을 라면보다 훨씬 맛있다. 차슈 어때? 괜찮지? 아까보다 낫지? 자, 든든하게 이제 라면을 먹었고 오타루 가볼까요? 피카츄! 오, 천하장사 만만세인데. 오, 휴.
아까 봤어, 블루. 거기 안에. 닫았네.
어, 여기다 물어볼까?
어.
저기 사람이 있긴 한데. 완전 멍청이 같은 짓을 했습니다. 거의 한 팔만 얼마 주고 사 일 제이알 패스를 끊었는데 그거를 바꿀 수 있는 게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서 라면 먹고 여유 부리다가 티켓 교환 못하고 거의 이중, 이중으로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이알 패스를 썼으면 팔만 원에 자유종합 완전 무제한인데 지금 인당 이천 엔, 그러니까 총 사천 엔을 안 써도 되는 돈을 쓴 거죠. 꼭 제이알 패스를 교환하시려면 일곱 시 전까지 무조건 오시길. 사천 엔이면은 얼마야? 오만 원, 오만 원. 아, 오만 원이면 밥이 몇 끼야.
다 왔다, 드디어.
드디어 오타루다. 드디어 눈을 밟네.
응.
우리 삿포로에 온 지 지금 도착한 지는 거의 세네 시간 됐는데 이제서야 눈을 밟아. 그지? 어, 언제 옮겼대? 우산 두고 내릴 뻔. <gasps> 미쳤어, 미쳤어. 와, 캐리어 끌, 안 끌리는 거 아니야? <laughs>
뭐 마시지?
뭐 탄산을 먹고 싶어? 이온 음료를 먹고 싶어?
이온.
어, 포카리 스웨트 하나 먹을래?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걸 먹자.
근데 이거는 뭔가 이온일 것 같긴 한데.
그거 먹자, 그럼.
동전 부자임.
다 됐어.
뭐야? 알갱이가 들어있네? 음.
여기 약간 서울 석계역, 성북역 같은데? 일 호선 느낌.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나라 날씨만큼만 하네.
음, 음. 와, 자기야, 저기 봐봐.
미쳤다 진짜 눈이. 헐, 차 눈 쌓인 거 봐. <laughs>
와, 차가 없어졌네?
아니, 저기 봐봐.
뭐?
길이 얼마나 눈이 와서 얼었으면 무슨 턱이 생겨.
그니까. 눈턱.
고프로가 마탱이가 같다. 아주 그냥 동네가 얼음왕국. 진짜 이렇게 쌓인 눈은 처음 봐.
와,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눈이겠지?
어, 미쳤어, 미쳤어.
우리가 오타루에서 묵을 숙소.
와, 호텔이 뭔가 되게 고급지게 생겼다.
그러게. 호텔 소니아. 여기 바로 앞에 저 가려져 있는 곳 밑에가 오타루 그 유명한 운하입니다.
어, 우리 고층으로 배정해줬을까? 고층으로 배정해달라 그랬는데. 첫 번째 숙소.
응? 이건 신발 벗어야 돼.
그러네.
이게 짐도 안 들고 들어가는 거 보소. 응, 우리 따로 자야 되네. 아싸. 우와, 운하비 좋은데?
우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제 여기 삿포로, 아, 오타루 숙소에 짐을 두고 오타루 운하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눈이 어마어마하게 쌓였다.
그니까.
고프로 너 이번 여행 망치면 카메라 바꾼다. 너 진짜 막 집어 던지고 그럴 때만 쓴다 너. 어, 익스트림 할 때만 쓸 거야.
물속에서만?
브이로그로 써줄 때 말 잘 들어야 돼 너. 뭐야, 아까 불 좀 켜졌던 것 같은데 불 다 끈 것 같다?
이 정도면 켜져 있는 거 아닌가?
눈 쌓인 거 봐.
굳었어. 얼었어.
어, 무서워.
오빠 얘 꺼졌어. 라이트.
음, 얘, 얘야, 얘야말로 추워서 그래. 고프로 장비 다 갖다 버려야 돼. 편의점을 털어볼까요?
가볼까요? 엄호.
어머, 어머머머.
엄호.
다 털렸다. 오.
어, 초밥도 있네? 근데 많이 비었다잉.
어떡할까?
물건이 별로 없어서 로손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과연 여기는 맛있는 게 많이 있을지.
바로 바구니
오, 많아, 많아, 많아.
전곡 펀도.
그러네. 근데
자, 골라봅시다. 빵 땡기는 거 있나요?
일단 빵은 별로. 나 지금 좀 약간 밥이 땡김. 계속 오늘 면 먹어서 그런지.
나도 도시락 하나 먹어야겠다.
전자레인지 없었잖아, 그치?
다 돌려줘, 편의점.
아, 이게 유바리 멜론인가?
일본 편의점은 다 돌려주지.
어, 유바리 멜론?
メロン、夕張メロン。
유바리 멜론? 이거 좀 먹어보고 싶었어. 유바리 멜론.
튀김 도시락을 먹어볼까? 그래도 일본이니까.
음. 이거는 약간 규, 규동 이런 거다.
음.
그치?
우와, 이런 계란도 판다.
그러네. 완전 반숙란이네. 이거는 뭐지? 참, 참치 알인가?
햄 아니야?
햄?
소시지?
근데 뭔가 알처럼 생겼어. 아닌가?
명란.
어. 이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서만 마실 수 있는 거.
이거 다 여기서만 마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맛있어 보여.
기본으로 한번 먹어보자. 홋카이도산 오텐시염. 약간 복숭아 우몽인가? 이건 제로 슈거네? 음.
어? 어, 이거 내일 먹어봐야겠다.
은근 아니 면 없고.
짜란.
과연 오늘의 픽은 성공적일지. 맛있어 보인다. 유부가 통으로 들어있네. 오늘 삼시세끼 아주 라면, <laughs> 라면을, 어?
운하를 보며. 헐, 눈이 또 와.
<gasps> 눈 미쳤다. 폭설로.
눈이 겁나 온다.
<laughs> 아니야. 맛있게 드세요.
일 분만 잘 먹겠습니다가 뭐야? 오네가이시마스.
어, 맞아. 오네가이시마스. 오네가이시마스 아니야. 타다키마스.
아, 맞아.
오네가이시마스 뭐지?
오네가이시마스는 뭐지?
찌찌뽕. 부탁드립니다.
일단 내 생각한 맛이야?
그냥 멜, 멜론인데? 편의점 멜론이야 그런가? 나한테 달, 엄청, 엄청 달아. 장난 아닌데. 맛있지? 달지?
응.
시장 이런 데서 파는 걸 먹어봐야 되는데. 가라아게인가?
그런 것 같아. <laughs> 가라고.
오늘 우리 라면 두 개 사 먹었잖아.
응, 이게 제일 맛있어.
뭐니 뭐니 해도 컵라면 최고다 진짜.
응. 스파이시 미소 라멘.
음, 스파이시구나 살짝. 음, 이렇게 유부가 통으로 들어있어요. 맛을 떠나서 면 식감이 완전 대박인데? 칼국수 면인데?
그래?
음, 맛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래?
이거 갈 때 좀 사가야겠다. 집 갈 때. 김밥은 그냥 그랬는데 유부초밥 맛있다.